약 없이 고혈압, 당뇨, 암 환자까지 의사가 말하는 진짜 생활치료법. 안녕하세요. 행복한 H병원의 행복한 의사 김정훈입니다. 오늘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말, 약 없이 치료하자, 과연 가능한지 그리고 과학적으로 효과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고혈압, 당뇨, 만성통증 같은 만성질환은 약물이 꼭 필수적이다, 이런 인식이 강하죠. 그런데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도 수치나 증상이 크게 호전되는 사례가 있습니다. 암 환자분들도 식사, 운동, 심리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하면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약을 전혀 안 먹고도 완치가 된다, 이런 식으로 과장된 정보들도 좀 있어서 오늘은 어느 정도까지 가능하고 어떤 원리인지 실제 연구 논문과 환자 사례를 들어서 과학적으로 풀어볼까 합니다. 시작해 볼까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약 없이 치료한다는 말이 인터넷에서 자주 보이는데 사실 의학적으로는 생활요법, 식이요법, 운동치료, 심리치료 등으로 약물 외적인 부분을 포함해서 증상을 조절한다, 이렇게 보는 것이 더 정확한 말이겠죠. 일부 질환에서는 완전한 약물 중단이 가능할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엔 약물은 좀 줄이되 생활습관 교정으로 추가적인 효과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환자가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예컨대 수축기 혈압이 백팔십 이상인 중증 고혈압이라든지 인슐린을 반드시 써야만 되는 진행된 당뇨라든지, 또 암이 진행된 경우들은 약물이나 수술, 항암 이런 다양한 의학적 치료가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약 없이 치료해보자, 이런 정보는 상황에 따라서 아주 신중하게 접근해야만 합니다. 해외 연구에서 생활습관 개선이 제이형 당뇨병 예방에 효과적임을 보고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생활습관 중재를 통해서 당뇨병 발생 위험을 오십팔 퍼센트까지 감소시킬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생활습관 교정이 제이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고 약물 의존도를 줄여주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시사합니다. 그런데 개별 연구의 결과는 연구 디자인이나 대상자의 특성, 중재 방법 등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결과를 보고 그냥 무턱대고 약 없이 당뇨를 완치한다, 이런 단정을 내리긴 어렵습니다. 그래도 생활 습관의 힘이 상당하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소금 섭취와 혈압. 고혈압 환자 중 상당수가 소금을 너무 많이 섭취한다는 연구가 많이 있습니다. 미국 밴더빌트 대학교 메디컬 센터 디팍 굽타 교수팀은 의학 저널 미국 의학협회지에서 중노년층 이백십삼 명을 대상으로 나트륨 조절 식단 임상시험에서 소금 섭취량을 줄이면 혈압약 복용 여부와 관계없이 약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혈압을 낮출 수가 있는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 이십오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는 혈압을 낮출 수 없는 사람들도 있다는 뜻이긴 합니다. 하루 나트륨 섭취를 약 오 그램 이하로 줄이면은 수축기 혈압이 평균 한 오 내지 육 밀리미터 머큐리 정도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고혈압 일 차 약물의 혈압을 떨어뜨리는 효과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약을 복용 중인 분도 소금 줄이기로 혈압을 좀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은 좀 논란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연구가 정제 소금을 사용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부 기능의학자들은 건강한 소금, 예를 들어서 암염이라든지 미네랄이 많이 포함된 그런 소금을 썼을 때는 소금을 많이 먹으니까 혈압이 많이 높아진다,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고 보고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소금, 미네랄이 많이 포함된 정제되지 않은 소금을 쓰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모든 소금은 다 나쁘다라고 한마디로 줄여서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백팔십 이상의 고혈압인 경우에는 절대적으로 약물을 복용하면서 생활습관을 함께 교정해 나가는 것이 필요할 것이라고 봅니다. 체중과 스트레스. 체중이 일 킬로그램 줄 때마다 평균 수축기 혈압이 일 내지 이 밀리미터 머큐리 감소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또한 코티졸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만성적으로 높다면 혈압이 잘 떨어지지 않죠. 그래서 약 없이 혈압을 관리하려면 체중 감량 그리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것이 아주 필수적입니다. 저희 행복한 H병원에서도 고혈압 환자분께 운동과 명상, 맨발 걷기와 같은 비약물적 접근을 권하고 있는데 삼 개월 정도만 꾸준히 해도 혈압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되는 사례가 꽤 있습니다. 물론 중증도가 높으신 분들이라면 약을 병행해야 되지만 초기라면 적극적으로 약물을 쓰지 않고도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도 혈압이 안정될 수가 있는 것이죠. 식단이 최우선. 제이형 당뇨병 환자에게 약 없이 치료하겠다고 하면 가장 먼저 부딪히는 벽이 식단입니다. 당뇨 전 단계에서 철저하게 식단 관리만 해도 당화혈색소가 약 영 점 오 내지 일 퍼센트 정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저탄수화물 식단이 제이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에 미치는 영향을 다른 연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연구에서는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 섭취를 늘리는 식단이 당화혈색소를 개선하고 일부 환자에서는 경구약 복용량을 감소시켰다라는 보고를 했습니다. 다만 완벽히 약을 끊는 경우는 환자 상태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아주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운동과 체중 감량. 식단 외에도 유산소와 근력 운동으로 근육량을 키우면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됩니다. 환자분들이 주로 걷기, 수영, 가벼운 근력 운동 등을 권장받고 주 오 회 이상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꾸준히 이런 운동을 하면 혈당의 변동폭이 줄어듭니다. 체중이 오 퍼센트 감소하면 공복 혈당, 식후 혈당이 확연히 좋아집니다. 예전에 무조건 약을 먹어야 한다고 믿으셨던 분들도 이런 비약물적인 접근을 병행하면 약 용량을 절반 가까이 줄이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의사의 판단 하에 일시적으로 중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 철저히 의료진 감독 하에 해야지 환자분이 임의로 약을 끊고 나는 운동만 하겠다 이렇게 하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진통제 없이 통증 잡기. 허리, 무릎, 어깨 통증 등 만성 통증을 약 없이 잡는다는 분들도 많이 있죠. 실제로 도수치료나 운동치료, 자세 교정만으로 통증이 상당 부분 좋아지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슬링 운동과 도수치료가 요통 환자의 통증 완화 및 요추부 신전 근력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했습니다. 이 연구는 요통 환자 삼십 명을 대상으로 팔 주간 도수 교정치료와 슬링 운동치료를 병행한 결과 통증 감소와 요추부 신전 근력 강화에 아주 유의미한 효과를 보였습니다. 다만 구조적 손상이 심하거나 디스크 탈출 정도가 아주 중증이라면 약물, 주사, 때로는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개인별로 차이가 크다는 점은 명심하셔야 됩니다. 스트레스, 우울, 불면과의 관계. 만성통증은 단순히 신체 구조만의 문제가 아니라 스트레스, 우울, 불면 등의 심리적인 요인이 크게 작용합니다. 심리상담, 명상, 가벼운 걷기, 생활습관 개선 등을 통해서 스트레스 반응을 줄이면 통증 완화가 더욱 쉬워집니다. 특별히 수면 습관이 좋지 않은 분들은 만성통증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만성통증 환자라면 반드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병원 통증 클리닉에서도 약물, 주사에만 의존하지 않고 자세를 교정하고 운동치료를 병행합니다. 또 심리치료와 영양관리, 그리고 수면 패턴을 개선하는 등 종합적으로 통증에 대해서 접근을 하게 되죠. 약 없이 접근 가능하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시도해 볼 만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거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행복한 의사 김정훈이었고 다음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